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네, 광주문화재단의 시민문화정책 토론회인 문화도시 광주 백가쟁명이 최근 광주시청에서 열렸습니다. 문화재단은 지역 문화예술계의 다양한 의견과 함께 시민들이 발굴한 정책 아젠다를 시정에 반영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공론하는 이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그런데 이 좋은 당초 취지와 달리 여러 면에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다고 하는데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지 이당금의 푸른 연극말을 대표님과 알아보겠습니다. 이당금의 문화마실에서 알아보죠. 이당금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도 모르게 가끔씩 이렇게 좀 혀가 꼬일 때가 있습니다.
저희 오늘 미모가 좀 두드러졌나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보지 않았습니다.
반짝반짝?
<laughs> 예, 자, 지난주에 광주시 그리고 광주문화재단이 공동으로 주최했던 광주문화도시 광주 백가쟁명이라는 시민문화정책 토론회가 열렸다는데 어떤 내용으로 좀 진행이 됐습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백가쟁명. 각기 자기 주장을 거리낌 없이 논쟁하고 기탄 없이 토론한다는 것을 뜻하는 사자성어인데요.
네.
춘추 전국시대에 천하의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자신의 학문이나 연구 결과에 대해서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이 유래가 되어서 사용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서 자유스러운 분위기가 보장되지 않으면 실현될 수 없다고 전제하고 있어서 백가쟁명은 토론과 논쟁으로 인해서 학문과 사상이 더 성숙하고 그리고 발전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것이 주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예. 네.
이러한 의미에서 이제 광주시민 100명의 100가지 소리를 듣고 문화정책을 함께 만들어 가겠다라는 광주시와 광주문화재단의 이 시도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요.
하지만 과연 그러했는지 한 가지씩 한번 짚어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자, 먼저 문화예술에 관심이 있거나 또 현장 예술가, 연구가 등등 한 100여 분 정도가 모였다고 하는데 다양한 목소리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토론 의제는 어떤 걸로 좀 진행이 됐을까요?
이제 백가쟁명에 참여했던 사람들 보면은 시민이라든지 예술가 그리고 전문가 함께 소통하고 토론하고 제안하면 최종 선택된 의제는 2023년도에 시민 동행 사업으로 추진된다라고 모집 공고를 했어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신청을 했고, 또 거기에 저도 이제 신청을 했었고요. 퍼실리테이터들이 1차 전화 통화를 통해서 왜 신청을 하게 됐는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그 분야에 대해서 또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질문에 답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당일날 그 자리에 가보니까 자기가 전화로 얘기했던 그 분야, 그러니까 뭐 생활문화, 문화복지, 문화공간, 그리고 환경과 문화, 도시재생, 문화인력, 문화도시 이 6개 토론 의제에 대해서 각자 배치가 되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 10개 테이블에 10명씩 앉아 있으니까 네, 저 굉장히 사람들이 많잖아요.
지금 사진에 나가고 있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100명인데 전문 예술가, 시민, 아마추어 등 다양한 구성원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예.
거기에 이제 행정가까지 포함하니까 숫자는 좀 더 많았죠.
예. 예.
네.
물론 다양한 방식과 또 의제로 이 행사가 진행되다 보니까 다양한 목소리도 나왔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그 다양한 목소리 때문에 백가쟁명이라고 하는데 요새 이제 뭐 정치권도 백가쟁명이고 사실은 뭐 지자체에서 몇 가지 이렇게 공청회를 한다 하면은 백가쟁명이라는 단어를 좀 쓰기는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예.
왜냐하면 그만큼 다양한 목소리를 듣게라고 하는데 이게 저는 이제 6가지 토론 의제 중에서 저는 이제 제가 담당하고 제가 관심 있었던 것은 사실 문화 공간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문화 공간에 대해서 신청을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예술가 입장에서만 문화 공간이라든지 문화 공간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이 깊었지만 실제적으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자리는 그렇게 없어서 저는 이번 기회에 시민과 전문가, 예술가 다 포함해서 그런 소리를 낸다고 하니 저는 사실은 시민들이 문화 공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으며 또 어떤 목소리를 내고 어떤 걸 요구하는가라는 궁금증, 그게 훨씬 더 저한테는 큰 그 목소리를 듣는 자리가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갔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해야지 소통을 하는지 이 사람들하고 이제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10개 테이블에 10명씩이라고 했잖아요. 뭐 10명이 된 데도 있고 안 되는 곳도 있는데 저희 이제 문화공간 제 테이블에는 10명이 안 됐어요.
네. 예, 그러겠죠.
그러니까 저를 비롯해가지고 지금 현장에서 하는 사람은 저만 있고 그다음에 비전문가, 뭐 아마추어, 그다음에 거기 해당되는 사람, 뭐 이 정도만 있어서 서로 이제 그 소개를 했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빗나간 느낌일까?
예. 예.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하. 네.
왜냐하면 이미 전화 통화를 통해서 토론 의제가 기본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틀에서 논의를 해야 했고요. 또 토론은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시간이 3시간밖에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뭐 행사 진행을 하고 사회자가 소개하고 전체 프로그래밍 하고 그다음에 팀별로 소개하고 팀 개인 소개하고 하다 보니 사실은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좁은데 거기에서 어떤 의제를 내서 거기에 토론을 하고 소통하고 다 귀를 기울여서 10명의 사람들이 앉아있다면 10명의 소개하고 10명의 사람들의 목소리를 담기엔 굉장히 부족한 시간이었다.
예. 그러다 한 시간 갔겠군요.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서 제일 가장 아쉬웠던 점이 이미 전화통화로 얘기를 했다지만 사실 전화통화는 굉장히 간단한 거였거든요.
그렇죠.
왜 참여했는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예.
근데 전화는 이렇게 하고 우리가 현장에서 직접 목소리를 내고 싶은 얘기가 더 많이 있었잖아요.
예. 활발하게 말씀 나눠야 되는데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취지를 몰랐기 때문에 뭐 대강 자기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의제로 몇 가지 각자 얘기했던, 그러니까 저희는 6명이 모였기 때문에 6개의 의제가 이미 나와 있는 거예요.
예.
나는 이런 얘기를 듣고 싶고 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토론할 시간이 전혀 없고 내가 제안한 거에 대한 것이 올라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 토론 주제에서 각 테이블에 한 개만 선정을 해가지고 발표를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진짜 왜 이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는지에 대한 소통할 시간도 없었고 그 소통을 내가 이런 필요한 것에 대해서 토론할 수 있는.
운영 방식에 있어서 상당히 좀 아쉬움이 많았던 그런 행사이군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간들이 이제 그 짧고 뭐 빨리 넘어가야 되고 그다음 넘어가야 되고 하니까 사람들이 조금 지나면서 동력을 잃게 되더라고.
예. 예.
이 도대체 왜 여기 와 있지?
자, 그렇다면 그 아젠다를 이제 의제를 설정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네. 네네.
구체적으로 뭐 어떤 것들이 주제들이 선정이 됐는지 궁금합니다요.
지금 제가 아까 6개 토론 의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6개가 이제 생활문화, 문화복지, 문화공간, 환경과 문화, 도시재생, 문화인력, 문화도시 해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7개인가요?
예.
7개 토론 의제인데 뭐 이제 각 테이블에서 제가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는 모르지만 제 테이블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10개 테이블에서 3개가 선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3개가 선정이 됐는데 이 3개 사업이 내년엔 시민 동행 사업으로 이제 같이 협력 사업으로 해보겠다라는 거지 반영이 된다라는 것도 또 아니더라고요.
반영이 되는 거군요. 예, 예. 아, 확정된 건 아니고요. 검토를 해보겠다.
그래서 각 조별로 아젠다를 정해가지고 한 가지 이제 종합된 것이 3가지 1, 2, 3등으로 나눠졌거든요.
예.
그래서 선정된 아젠다가 1번 문화복지 테이블에서 1등으로 수상을 했는데 지하상가 공실을 이용해가지고 문화미술 작품 수장고하고 공연예술 연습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겠다 라는 거하고 환경과 문화 분야에서는요.
예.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에게 환경 문화를 지속적으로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에 대해서 그 요구를 했고, 네.
네네. 취지는 참 좋군요.
그리고 문화행정 그 파트에서는요, 광주의 문화 시스템 플랫폼에 원스톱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세 가지가 선정이 됐는데 이 세 가지가 선정된 것은 10월과 11월에 전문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셔다가 컨설팅도 받고 다시 또 한 번 시민과의 대화를 진행하면서 또 다른 의견들을 수렴해가지고 2023년도 시민 동행 사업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이건 확정도 아니고, 왜냐하면 이제 이거 1, 2, 3등으로 그 선정이 된 아젠다 자체가 러프하잖아요.
예.
뭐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에게 환경 문화 지속적인 교육이 필요하다.
그렇죠. 예. 상당히 좀 거시적인 큰 간판만 나온 거잖아요, 지금.
예. 뭐 그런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다른 테이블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저런 얘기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몰라요.
예. 아, 예.
그 부분에서만 알다 보니까.
어찌 보면 이제 우리 대표님의 말씀을 듣자 하니 행사를 위한 행사, 행사를 좀 치르는데 급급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번뜩 드는군요.
음. 이게 많은 사람들이 그 이후에 이제 후일담으로 백가쟁명하면 굉장히 토론이 난상 토론이 이루어지고 지금 광주시의 현실을 직시한 어떠한 소리들이 나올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그런데 그러한 소리들은 이미 다 배제가 되어버린 상태에서 말씀하신 대로 행사를 위한 행사들만 하고 있다.
아하. 예. 이렇게 했다라는 걸 보여주기식.
그렇죠. 어떤 그 시에서 이런 부분들, 그 문화재단에서 이렇게 해왔으니 어떤 이야기들을 도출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못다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그 코너 자체가 또 패스돼 버렸어요.
예. 좀 알맹이가 좀 부족했군요. 예. 예.
스킵돼 버린 상태에서 뭐 어떤 비평에 대한 소리도 못 듣고 어떤 그 현실 직시에 대한 얘기를 못 듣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문화 현실을 어떻게 해주십시오라고 아니라 정치적인 언어로 우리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지금 이런 상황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또 한번 하십시다. 그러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뭐 행정가 시민뿐만 아니라 행정가라든지 부시장, 시장까지 참석해가지고 조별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켜봤다고는 하는데 이게 굉장히 궁금해졌고 거기에 참석한 한 참석자는 이거를 진행하는 행사 비용이 얼마인지 궁금하다라고 할 정도로 왜냐하면 그 불필요할 것 같은 사회자도 있고 무슨 퍼실리테이터도 있고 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그런 그 행사가 치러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든다.
예. 계속 도돌이표일 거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예. 예. 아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좀 내실을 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